여러분 안녕하세요. 댄졔TV의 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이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부부들이 많이 힘들어하시고 계시죠? 좀 있으면 이제 봄이 다가오고 한참 봄 꽃필 시기에 결혼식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예식장 환불이다 되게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코로나가 지난 후에 결혼식을 꼭 하게 될 거니까 그 아름다운 결혼식을 위해서 오늘의 주제 뭔가요?
청첩장 누구한테까지 보내나?
그러니까 누구한테까지 보내나, 그리고 우리가 청첩장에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자유롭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일단 자유롭게 한번 토론을 해볼까요, 여보? 일단은 첫 번째, 어디 누구까지 줘야 될까? 그러니까 누구까지, 내가 어느 범위까지 보내야 될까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일단 뭐 친한 사람들한테 보내는 건 뭐 당연하고, 근데 친했던 사람.
그렇죠, 당연하지, 그지? 그렇지. 근데 그 친했던 사람의 기준이 좀 애매할 수가 있어. 오빠 같은 경우는 좀 만났을 때 불편했던 사람, 그러니까 같이 있으면 불편한 사람은 조금 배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마음이 그런 사람 있어. 같이 뭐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셔도 할 말이 없고 불편해 조금.
음,
그런 사람은 조금 배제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 그런 사람들이 와서 축하를 해줘도 조금 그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무작위로 할 수 없으니까.
그치.
대신에 카카오톡 또는 이런 메시지로 보내는 청첩장은 다 보내되, 정말 친한 친구들, 즉 친한 친구 플러스 같이 있었을 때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사람들은 청첩장을 직접 돌려야 된다고 생각해, 오빠는.
그치. 그게 예의지.
그게 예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정리하면 좋냐? 이 메모장에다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딱 구분 짓고, 그 다음에 사회에서 만난 사람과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만난 사람들, 그 사람들을 구분 지어서 이름을 일단 써보는 거야. 이름 쓰고 연필로 지워가면서, 아, 이 사람은 좀 불편하다, 아니면 이 사람이랑 진짜 괜찮았다, 그걸 정리해보는 거지. 그 명확한 기준은 본인들만 알고 있을 거야, 그지? 본인들만 느끼는 그 불편한 감정이 있거든.
<laughs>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 담배 피면서도 뭐 담배 피면서 둘이 피는데 불편해. 그러면은 좀 그것도 아니지. 심지어 왜냐면 담배 피면서 불편할 수가 없거든, 웬만하면.
음,
근데 그럼에도 불편하면 진짜 친하지 않은 거지. 그래서 좀 정리해놓고 나서 그 사람들 추려서 계획적으로 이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점심이나 저녁 약속 먹으면서, 그죠? 술 약속도 괜찮고, 남자 같은 경우는. 자기 같은 경우도 그렇게 했어.
그치. 다 만났잖아. 만나서 주고, 어.
만났지.
점심에 시간 되면 점심에 만나고.
네, 여러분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그렇게 줬음에도 불구하고 안 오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런 경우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지금은 뭐 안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뭐 그런 거 그럴 수 있지. 근데 막상 여러분이 결혼하잖아요. 되게 그게 서운하게 다가옵니다. 저한테. 아, 저한테? 아니, 여러분한테. 되게 커요. 진짜로. 근데 그거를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세요. 그러면서 어떤 관계를 보냐? 아, 이번 기회 통해서 인간관계가 보다 정리가 되는 시발점이라고, 죄송합니다. 시발점이라고 여겨주시면 됩니다. 그거 중요합니다. 뭐 이참에 그냥 내 핸드폰에 있는 지인들, 아, 만날 사람과 만나지 않을 사람, 또는 어떤 미래를 함께 할 사람과 하지 않을 사람을 구분 지으세요.
음,
이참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거. 그래서 그게 결혼식이라는 틀, 어떻게 보면은 남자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어요. 친구들 안 오면은 괜히 막 친부심이라고 하죠. 친구들 많이 오면 막 어깨가 막, 아, 좋아. 괜히 그래. 누구 막, 그 남자들 특이 있어. 그 허세. 저도 있거든요. 허세 많아. 그래서 오면은 막 인사해. 막, 아, 근데 그게 내가 당연히 올 사람도 생각했다가 안 오면은 좀 왠지 모르게 그 자존심 상하고 기분이 울적할 때가 있어. 그래서 특히나 신혼여행 갔다 와서 난 좀 한 3개월간은 좀 많이 우울했어요. 근데 지나고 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때는 정말 그게 왜 이렇게 서운한지.
맞아. 음, 아무것도 아닌 거 맞아?
아니야. 근데 그 결혼식에 안 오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 일단은 내가 결혼식을 갔음에도 안 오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 어떤 경우지? 내가 결혼식을 갔는데도 안 오는 경우, 두 번째는 청첩장을 줬는데 직접 만나서 줬는데도 안 오는 경우도 있고, 세 번째는 그냥 아무 연락도 없는 유형.
음, 음.
그러니까 연락도 없고 뭐 그냥 감사하다는 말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
감사하다고 왜 해?
그치, 그런 것도 없어.
축하한다고, <laughs> 축하한다고 하는 거.
근데 셋 다 좀 짜증나는데 첫 번째가 제일 짜증나는 경우고, 왜냐면 결혼식을 갔는데도 내가 다 줬고 다 해줄 건 다 해줬어. 근데 그냥 안 오는 거지. 그냥 안 오고 그냥 아무 연락도 없어. 그런 경우가 없을 것 같죠, 여러분? 다 있습니다. 있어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여기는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 와이프 마찬가지로 여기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 물어보면 다 있습니다.
음.
그거는.
그래서 막, 뭐, 결혼식은 give and take다 이 말은 좀 아닌 것 같아.
그치. Give and take는 아니고 일단 최대한 give는 하되 그 한 만큼 테이크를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죠. 내가 평소에 얼마나 했을까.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올 수도 있어.
맞아, 고맙지.
되게 고마워요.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지방에서 했거든요. 지방 성당에서 했는데 좀 차편도 오기가 힘들고 되게,
그때 기차표가 매진이었어.
매진도 됐고, 맞아. 그리고 차로 오기도 힘듦에도 불구하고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와서 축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그런 것들이.
응, 음. 오히려 그 친구들한텐 잘하게 되고, 음.
맞아.
안 왔던 사람들은 뭐, 오히려 내 마음, 마음 쓰는 게 좀 줄었지.
그렇지. 이런 경우도 있어. 뱃속에 아기도 있는데, 그리고 아기가 둘 데리고 같이 오기 힘들지.
음, 음,
힘들거든. 근데도 같이 와줘서 축하해주는. 지금도 정말 그 친구들 생각하면 울컥울컥해요. 진짜 울컥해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도 일단은 오늘 주제는 어떤 청첩장을 누구한테까지 보내냐였는데, 이런 만약에 그 보냈을 때도 보내고 나서 안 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럼에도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어떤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어떤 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웬만하면 다 보내라. 근데 뭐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막 지인들이 안 올 것 같아서 우리 뭐 알바몬 같은 데다가 이제 뭐 대리 뭐 하객 알바 그런 게 있는데, 여러분 알바를 쓸 바에는 <laughs> 차라리 그냥 없는 게 낫죠.
음,
왜냐면은 그 축하를 해주는 오는 자리니까 내가 주변에 정말 날 위해서 축하해주고 하는 친구들이, 그럼 이런 말 하면 좀 그런가?
음. 뭐 한두 명 오면 어때?
한두 명은 뭐 뭐야 어때?
음.
맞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막상 걱정하지 마세요.
회사 사람 있고 이러면 또 올 사람들이 있어서.
맞아. 걱정하지 마세요. 다 옵니다, 웬만하면. 예, 그런 걱정보다는 두 분이서 어떻게 살까, 또는 뭐 집을 어떻게 구할까, 또는 예물을 어떻게 할까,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이런 것들은 좀 사소한 문제인데 오히려 이런 거를 좀 신경 쓰는 경우도 있어요, 많이. 저도 그랬고요.
그냥 둘이 차라리 안 올 것 같아서 걱정이다 이러면 결혼식을 안 하는 것도 방법이야.
그렇지. 결혼식 안 하는 것도 방법인데, 어쨌든 결혼이란 건 양가 부모님들 그리고 이제 식구와 식구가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유념하셔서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아, 이거 그만 떨어.
알았어, 그만둘게. 이런 것도 올릴까? 오늘 이뻐 보이네, 우리. 이뻐 보인다?
됐어. 연기 톤 별로야.
연기 좀 밀었어. 오케이, 알았어. 그럼 할까? 지금까지 댄졔TV의 댄!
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